황영웅의 압도적 인기, 팬들이 선택한 일 위 비결은? 최근 발표된 트로트스타 십일월 사 주차 주간 랭킹에서 황영웅이 무려 삼천팔백구십오만 천오백육십삼 표라는 경이로운 기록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중심에 다시 한번 우뚝 섰다. 팬들은 최수호와 안성훈 같은 쟁쟁한 경쟁자를 제치고 정상에 오른 그의 성과에 열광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그렇다면 팬들은 왜 황영웅을 선택했을까? 그의 압도적인 인기의 비결은 무엇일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황영웅의 매력을 논리적으로 분석해보자. 황영웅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진정성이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로 구성된 곡이 아니라 그의 삶과 감정이 그대로 녹아든 이야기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로 곡의 서사를 풀어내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감동을 선사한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듣고 단순히 즐기는 것을 넘어 위로와 용기를 얻는다고 말한다. 한 팬은 황영웅의 노래는 듣는 순간 마음속 깊은 곳을 두드린다. 그의 목소리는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게 해준다고 말하며 그의 음악적 진정성이 감동을 표했다. 이런 점에서 황영웅의 음악은 단순히 소비되는 콘텐츠가 아니라 삶 속에서 길잡이 역할을 하는 특별한 예술로 자리 잡았다. 황영웅의 인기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팬들과의 소통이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의 스타로 머무르지 않고 팬들과 진솔하게 대화를 나누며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공유한다. 그의 소셜미디어 게시물 하나, 팬미팅에서의 한마디는 팬들에게 큰 의미로 다가온다. 팬들은 그와의 소통을 통해 자신들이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그의 성공 여정에 함께하는 동반자라는 특별한 유대감을 느낀다. 이는 팬들로 하여금 투표와 홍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만들며 그의 성공을 위해 헌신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황영웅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잡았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모든 연령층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요소를 지니고 있다. 젊은 팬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의 매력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고, 중장년층 팬들은 그의 음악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취를 느낀다. 이 같은 조화는 트로트를 단순히 음악으로 여겼던 대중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고, 황영웅이 트로트의 미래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황영웅의 성공은 단순히 그의 음악적 재능에 그치지 않고 팬덤의 뜨거운 열정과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그의 팬들은 트로트스타의 투표 시스템이 얼마나 치열하고 체계적인 노력을 요구하는지 잘 알고 있었고, 이를 단순한 과제가 아니라 황영웅과 함께하는 여정으로 받아들였다. 팬들은 매일 밤 열 시에 초기화되는 투표 시스템을 철저히 분석하며 하나의 투표도 낭비하지 않기 위해 전략적으로 움직였다. 팬들은 개인적인 시간과 에너지를 기꺼이 투자하며 매일같이 꾸준히 투표를 이어갔다. 한 표라도 더 쌓아서 황영웅의 이름을 더 높이 올리겠다는 결연한 다짐이 팬들 사이에서 공유되었고, 이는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선 사명감으로 발전했다. 팬덤 내에서는 투표를 독려하는 메시지가 끊임없이 이어졌고, 효율적인 투표 방법을 나누는 등 공동체 의식이 강하게 발휘되었다. 특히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며 투표 열기를 더욱 높였다. 단순히 개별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하나로 묶는 강력한 연대감은 황영웅을 일 위로 만들기 위한 원동력이 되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우리가 함께 만든 결과라는 자부심이 형성되었고, 이는 더욱 뜨거운 열정으로 이어졌다. 더 나아가 팬들은 단순히 투표에 그치지 않고 황영웅을 알리기 위한 창의적인 활동도 병행했다. 그의 무대 영상을 공유하거나 그의 음악을 주변에 소개하며 새로운 팬들을 유입시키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그의 영향력을 확장했다. 팬들의 이러한 헌신적인 노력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황영웅이 현재의 위치에 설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로 작용했다. 팬덤의 이러한 열정과 체계적인 노력이 황영웅의 성공을 더욱 빛나게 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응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의 여정에 함께하며 그를 정상으로 이끈 진정한 동반자였다. 이는 황영웅의 음악적 여정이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이야기임을 보여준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활용해 투표 방법을 공유하고 전략적으로 투표 시간을 조정하며 그의 일 위를 견고히 했다. 이러한 팬덤의 조직력은 단순히 열광적인 팬덤 문화를 넘어 아티스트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힘으로 작용했다. 이번 랭킹에서 눈길을 끄는 점은 최수호와 안성훈 같은 실력 있는 경쟁자들과의 차별성이다. 최수호는 부드러운 음색과 세련된 무대를, 안성훈은 감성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황영웅은 이들과는 다른 독창적인 매력으로 팬들의 선택을 받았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한다.
곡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마음을 흔드는 힘을 지니고 있다. 황영웅의 이번 일 위는 단순히 그의 실력만으로 이루어진 결과가 아니다. 그의 음악이 가진 진정성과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 그리고 팬덤의 열정적인 지지가 어우러져 만들어낸 놀라운 성과다. 팬들은 그를 통해 위로와 용기를 얻고 그는 팬들의 사랑을 바탕으로 더 큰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황영웅은 단순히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로서 존재감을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팬들과 함께 써 내려가는 특별한 이야기이며 앞으로도 그의 성공이 계속될 이유가 분명해 보인다. 최근 황영웅이 트로트스타 십일월 사 주차 주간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으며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의 성과는 트로트라는 전통 음악 장르가 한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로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었다는 점에서 많은 해외 언론들에게 놀라움을 안겼다. 미국의 한 대중음악 매체는 케이팝이 전 세계를 휩쓸었던 것처럼 이제 케이트로트가 새로운 한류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다. 황영웅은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글로벌 팬들에게까지 어필할 수 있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라고 평가했다. 이 매체는 특히 황영웅의 목소리가 가진 보편적인 감정 전달 능력에 주목하며 언어와 문화를 초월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것이 그의 강점이라고 분석했다. 일본의 음악 전문 매체는 황영웅의 노래는 단순히 전통에 머물지 않고 세련된 감각과 강렬한 감정을 담아내며 새로운 스타일의 트로트를 선보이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어 트로트라는 장르를 일본에서도 더욱 잘 알릴 수 있는 인물로 기대된다며 그의 영향력이 국경을 넘어 확산될 가능성을 언급했다. 중국의 대형 음악 포털은 황영웅은 음악을 통해 팬들과 깊은 교감을 나누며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이번 성공은 트로트가 가진 대중성과 예술성이 국제적으로 재평가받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하며 그의 팬덤 규모와 열정에 큰 감탄을 보냈다. 유럽의 한 음악 평론가는 황영웅은 감정을 표현하는 독창적인 방식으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의 무대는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며 이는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고 극찬했다. 이처럼 황영웅의 일 위 소식은 국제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키며 트로트가 한국의 전통 음악에서 글로벌 음악 시장의 한 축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 전 세계에서 어떤 새로운 물결을 일으킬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